사무실은 어둠에 잠겨 있고 외로운 쓰리디 프린터에서 나오는 기괴한 푸른 빛을 제외하고는 먼지 입자가 마치 비밀을 지키는 듯 프린터의 몽환적인 빛에 갇혀 공중에서 춤을 춘다. 고요함은 기계의 윙윙거리는 소리, 즉 밤의 적막 속에서 끊임없이 울리는 소리만으로 깨진다. 고요함을 깨는 목소리. 새벽 삼 시, 모두가 잠든 시간에도 원피규어의 불은 절대 꺼지지 않아요. 왜? 물으시는 건가요? 그 질문은 말하지 않은 목적을 담아 공중에 맴돌았다. 섬뜩한 조명 아래 작업대에는 생동감 넘치는 인물들의 얼굴이 넘쳐나며 각각은 예술성에 대한 증거이다. 유리 너머로 확대된 눈으로 보스가 각 얼굴을 면밀히 살펴 찾기 힘든 완벽함을 찾고 있다. 미묘한 고갯짓이 그의 불만을 드러내고 말하지 않은 비판으로 공기가 가득하다. 작업장에서 울려 퍼지는 보스의 목소리는 치명적인 결함을 한탄했다. 구십구 퍼센트의 유사성. 하지만 그 일 퍼센트가 부족하죠. 그는 불가능한 기준을 강조하며 말한다. 저희 고객들은 일 퍼센트의 차이도 느낄 수 있습니다. 라고 그는 결론 지으며 완벽을 향한 끊임없는 추구를 강조했다. 고요한 작업실에서 한 사람이 벤치에 움직임 없이 앉아있고 근처 램프의 부드러운 빛에 휩싸여 있습니다. 황금 가루가 별가루처럼 쏟아져 내려 인물 주위를 맴돌며 초현실적인 변신이 시작된다. 평범한 모습이 반짝이며 생생하고 생동감 넘치는 모습으로 변모합니다. 복제품이 기묘한 현실감을 얻으면서 마법이 공기를 채우고 초현실적인 순간이 시간에 갇힌다. 그래서 우리는 주문을 걸기로 했어요. 목소리가 작업장을 울리며 울려 퍼졌다. 그냥 인형이 아니에요. 그것은 당신의 기억이 되는 순간입니다. 라는 목소리가 이어지며 그 장면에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